코스피 지수 3,500선 돌파를 앞두고 외국인 투자자들의 뚜렷한 매수 행보를 보였습니다. 한국거래소 집계에 따르면 최근 5거래일 동안 외국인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로 보통주 1조 3,600억 원어치에 우선주까지 합치면 1조 4,600억 원에 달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HBM3 12단 제품으로 엔비디아 품질 인증을 통과하면서 AI반도체 수혜 기대감이 커진 것으로 주요 배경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외국인 지분율은 51.25%까지 올라 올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셀트리온은 외국인 순매수 2위에 올랐습니다. 일라이릴리의 미국 바이오의약품 생산시설을 인수한다는 발표가 호재로 작용하면서 주가는 9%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관세 리스크 해소와 생산 능력 확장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 역시 외국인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적층 세라믹 콘덴서 수요 증가로 공장 가동률이 100%에 근접했고 구글, 메타, 아마존 등 글로벌 빅테크의 AI반도체 기판을 공급한다는 점이 주목됐습니다. 이 밖에도 로보틱스 기업 로보티즈, 삼천당제약, LG전자, 삼성물산, 롯데관광개발 등의 외국인 매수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전문가들은 외국인 자금이 AI반도체, 바이오, 로봇 등 미래 성장 업종으로 빠르게 유입되고 있다며 향후 지수 흐름보다 업종별 차별화 강세가 두드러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